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로와 함께하는 축복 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3개의 업체가 합병한 만큼 타 업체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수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축복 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변신 각성과 23개의 전설 변신, 8개의 전설 인형, 3개의 전설 성물, 이뮨투함 에이션트와 서먼 가디언 2개의 신화 스킬과 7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마법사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7개와 풀 문양 3개, 신화변신 중복 2개, 금액 대비 빵빵한 전설 장판과 훌륭한 악세 베이스가 매력있다 생각되며 비각템을 거의 정리하고 소소한 장비 착용만으로도 좋은 스펙 세팅이 가능한 탄탄한 내실을 잘 갖추고 있어서 전투 supporting을 하며 사냥을 통해 다이아 수급을 하고 빠른 리셋을 통해 유일 변신을 목표로 즐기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917번 매물 마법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91레벨에 41.5%고요. 엘릭서는 능력 chalice가 44개, 하프 elixir는 2920개 중에 1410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마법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에 각각 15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elixir에 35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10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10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15포인트, 스펠 파워에 5포인트, 마법 관통에 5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2포인트, PVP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속성 데미지 reduction에 5포인트, PVE 근거리 추가 데미지, PVE 마법 추가 데미지에 15포인트, PVE 마법 명중에 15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거의 완벽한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빵빵한 핫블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5기사단 투구 각인, 축7 오시리스의 지팡이, 축복 옵션은 INT 1에 무기명중 2, 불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불속성 데미지 9에 속성 치명타 2%입니다. 추고 흑장로의 로브, 추고 흑장로의 샌들, 추고 지식각방 각인, 6 신관의 망토, 6 마나수정구, 4 마력의 장갑 각인, 축3 이프리트의 마력 목걸이, 축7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마법명중 1에 피통 증가 10, 물약 회복량 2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축6 호루스의 반지, 망자의 팔찌 각인, 방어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비각템을 거의 다 정리하고 부담없는 장비들로 장착한 상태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8 빛나는 지식의 티셔츠, 7 빛나는 지식의 경갑, 6 지휘관의 위장, 8 보랏빛 귀걸이, 축7 붉은빛 귀걸이, 쌍축6 지혜의 반지, 축5 방어 팔찌, 축3 의지의 룬, 축6 지식의 룬, 축7 수호의 인장, 축7 회복의 인장, 축5 활용의 수정, 5 지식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위즈 1의 경험치 득량 증가 15%입니다.
이동악세 5개와 좋은 휘장, 좋은 룬까지 훌륭한 악세 베이스를 잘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추가 이동악세 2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219만 개, 인코아 28만 개, 병코아 28만 개, 성물코인 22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수호석 3개와 추가 악세로는 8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8 빛나는 성장의 경갑, 5 사냥꾼의 위장, 추고 성장의 팔찌, 5 지룡의 수정, 축사 성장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정상의 가호 1단, 2단, 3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각종 충전문서들과 각종 잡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영웅연금석 2개와 신화 1단계 증표 6개를 보유하고 있고 퓨어 엘릭서 1개, 깡드단은 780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보기와 불기, 쌍지혜 반지, 방어 팔찌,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마법 데미지가 100, 마법 명중은 104, 마법 치명타는 26%, 스펠 파워가 131이고요. PVP 추가 데미지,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94, PVP 데미지 reduction은 88, 스턴 적중은 32%, 공포 적중은 26%, 스턴 내성은 116%인데 G2와 목걸이, 배지를 장착을 하고 인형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46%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17%, 홀드 내성은 31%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1개, 신화 마법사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이며 중복으로 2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39개 중 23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104개 중 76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변신 중복은 1개가 있으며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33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과 서커스를 포함한 빵빵한 영웅 장판과 훌륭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46개 중 134개를 보유하고 있고 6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하고 있으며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 실패력이 9회, 전설 실패력은 5회, 영웅 실패력은 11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12월 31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8개를 보유하고 있고 1개의 전설 인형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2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46개 중 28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2개가 있으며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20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4개 중 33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삐에로를 제외한 모든 희귀 인형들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5개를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6회, 영웅 실패력은 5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12월 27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3개를 보유하고 있고 1개의 전설 성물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1개의 전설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성물 같은 경우에는 35개 중 20개를 보유하고 있고 골프 퍼터까지 획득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영성물 중복은 2개가 있으며 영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7개의 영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성물은 51개 중 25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골프 모자까지 획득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전설 실패력이 16회, 영웅 실패력은 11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성물 합성 실패 이력은 아직 남겨놓지 않은 상태입니다. 기타 TJ 리스트는 변신 각성, 마법인형 각성, 성물 각성, 상점 장비, 일반 장비, 룸 복구, 스킬 합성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46% 등록률에 44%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INT 컬렉이 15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 있고요. 물리방어력이 30개, 피통 컬렉은 4115까지 되어 있고 마법 데미지는 18개, 마법 명중은 11개, spell power가 2개, 데미지 깡 reduction은 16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6시, 파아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빵개, 마프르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 작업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사이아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2개, 그랑카이 문양 7시, 아이나사드 문양 6시, 실렘 문양 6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3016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Critical Rainbow, 물리방어 2, Ice Strike, Shield Break를 포함한 총 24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Total Decrease와 Recovery Physical을 포함한 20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Heart를 포함한 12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Critical Shot을 포함한 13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n Rising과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총 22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남작 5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도 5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배석 같은 경우에는 영웅지배석 1개와 희귀지배석 1개를 장착을 해 놓은 상태이고 전설지배석 1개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2개, Summon Guardian과 Immune to Harm Ancient 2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9개의 전설 스킬 중 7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 놓은 상태이며 Absolute Barrier와 Meteor Strike Ancient가 각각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영웅 스킬은 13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놓은 상태이고 Holy Swift Ancient와 Shape Change, Black Hand가 성물 buff를 받아서 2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Cancellation Ancient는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Ice Strike, Advanced Spirit, Heroal, Berserkers가 성물 buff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현 상태에서 경액 세팅 시 387% 세팅이 가능하며 정상의 증표 컬렉도 모두 완성시켜 놓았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55,000 다이아, 만 다이아당 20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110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550만원입니다. 드레스 비약템 110만원과 몸땡이 550만원 합친 통으로 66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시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7개와 풀 문양 3개, 신화변신 중복 2개, 금액 대비 빵빵한 전설 장판과 훌륭한 악세 베이스, 좋은 PVP 베이스가 매력있다 생각되며 소소한 비약템 금액만으로도 좋은 스펙 세팅이 되는 탄탄한 내실을 잘 갖추고 있어서 전투 supporting을 즐기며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빠른 리셋을 통해 유일변신을 목표로 즐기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1917번 마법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